안녕하세요. 가구박사 칠성입니다. 오늘은 철제 다리를 설명하겠습니다. 이름은 철판 외기둥 다리이며 기둥 사이즈 2인치, 3인치, 4인치, 원파이프를 사용하고 하부는 7에서 9T 철판을 사용하여 약간의 수평 조절할 수 있게 플라스틱 파킹이 들어가 있습니다. 하부가 철판이라 무게감은 있습니다. 도장은 분체 도장을 하여 잘 까지지 않고 수명이 길고 여러 색상이 있습니다. 분체 도장 색상표를 확인해 보세요. 사각, 원형 테이블에 사용이 되며 큰 사이즈에는 그 사이즈에 맞게 다리를 두 개를 사용하거나 큰 사이즈의 다리를 사용합니다. 영상으로 이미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칠성 가구에서는 각파이프, 철판 등을 이용하여 다양한 다리를 취급하는 매장입니다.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주세요. 좋아요, 구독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